대한 얘기는 다음에 또 하기로 하고 지금 같이 라이딩 하기로 한 그룹들이 왔어요. 더워. 오늘 금요일인데요. 날씨가 진짜 좋네요. 와. 최근 날씨 중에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날씨도 따뜻하고 햇빛도 좋고 어제는 기온이 좀 높긴 했는데 안개가 껴가지고 좀 추웠거든요. 한강에 나갔다가 조금 얇게 입고 왔었는데 추웠어요. 추워가지고 많이 타지는 못했는데 오늘은 날씨도 따뜻하고 금요일이고 더 기분이 좋네요. 이렇게 평일에 밖에 나와서 라이딩 하게 될 줄은 진짜 몰랐어요. 제가 사실은 퇴사를 했습니다. <laughs> 네, 저는 5년 정도 회사를 다녔는데요. 저는 이제 디자인 전공을 해가지고 디자인과를 나와서 3학년 때인가? 그때 자전거에 빠지고 나서 자전거를 한 1, 2년쯤 재밌게 즐기다가 디자인과는 이제 졸업전시라는 걸 하는데 그때도 주제를 자전거로 했었어요. 4대강 자전거길을 주제로 해서 이제 막 수첩도 나름대로 만들고 스탬프 디자인도 새로 하고 뭐 그런 작업을 재밌게 했었던 기억이 나요. 막 그때 당시 타던 것도 막 갖다 놓고. 그래서 되게 재밌게 했었는데 졸업 전시하고 나서 혹시 자전거 회사에 디자이너를 뽑는 데가 있나 하고 찾아봤어요. 혹시나 하고. 근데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력서를 넣었죠. 넣었는데 전 바로 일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그때가 시작이었죠. 되게 운이 좋은 편이었죠. 저는 자전거를 되게 사랑했기 때문에 덕업일치라고 하죠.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이제 일로 하는데 되게 재밌었어요. 3년, 4년 되게 재밌게 했다가 최근 들어서는 더 새로운 것들을 많이 시도해보고 싶은 마음에 좀 고민을 진짜 1년 정도 했었어요. 저는 어떤 결정을 내릴 때 되게 신중하게 결정을 내리는 타입이기 때문에 진짜 1년 정도 고민을 했고 결정을 하게 됐어요. 근데 원래는 한 조금 더 지켜보려고 했는데 제가 좋은 기회로 미국에 일주일 정도 가게 됐는데 지금 퇴사하나 나중에 퇴사하나 뭐 똑같을 것 같아서 그냥 다시 새로 시작하는 <laughs> 마음으로 결정을 좀 일찍 내렸어요. 미국은 어떻게 가게 됐냐면 고어텍스 아시죠? 자전거뿐만 아니라 모든 스포츠 의류에 있는 기능성 원단이죠. 고어텍스 본사에 제가 또 초청을 받아서 가게 됐어요. 거기서는 어떤 연구를 하고 어떤 과정을 통해서 고어텍스가 이제 탄생이 되는가 그런 것도 제가 담아올 수 있을 것 같고요. 한 4월달쯤 올릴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되게 나름 첫 직장이었고 5년이 되게 길었나 봐요. 생각을 못하고 있었는데 이제 딱 나오는 순간에 되게 그동안에 했던 일들이 막 생각나고 주마등처럼 딱 지나가더라고요. 처음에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이제 짐 싸고 가는 차 안에서 좀 갑자기 뿌잉 <laughs> 해가지고 네, 제가 좀 눈물이 많아요.
시원섭섭하긴 한데 앞으로 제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이 훨씬 커요. 저는 사실 올해 계란 한 판이 되었고요. <laughs> 뭔가 새로 시작하기에 되게 좋은 나이라고 생각해요. 저는 20대 때 되게 나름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좋아하는 것을 열심히 취미로 즐기는 것 이상의 저는 활동들을 해왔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쌓아와서 30대에 새로운 어떤 것을 시작하더라도 좋은 밑거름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이제 앞으로 영어 공부를 좀 더 하려고 해요. 예전에는 공부의 느낌이었다면 요새는 예를 들어 자전거에 댄싱 스킬을 배우듯이 예를 들어 공부로서가 아니라 내가 막 성장하는데 필요한 그런 거라 생각을 하고 영어를 좀 잘 하고 싶어요. 그래서 더 많은 나라에서 많은 경험을 할 때 말이 또 통해야 많은 것을 더 잘할 수 있기 때문에. 거기 편의점에서 조금. 야. 몇 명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. 꼬싱. 최첨단.
이렇게 자전거를 찾으러 가면서 이렇게 옷을 입고 탔단 말이야.
이걸요?
택시 아저씨가.
아, 바스락 소리.
잘 먹겠습니다.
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.